자, 그래서 첫 번째 핵심 문제 익히기부터 보면 구의 겉넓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은 자, 우리가 얘가 어떤 겉넓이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먼저 본 다음에 그 각각의 겉넓이를 구해주면 되는데 지금 좀 몇 가지 구분을 할 거야. 이게 곡면이 있고 곡면이 아닌 데가 있을 거야. 자, 그래서 그 몇 가지를 조금 구분을 해서 보면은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뭐 어디를 볼 수 있냐면 여기 생긴 구 있지. 요 곡면인 요 구의 겉넓이를 그 반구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그럼 여기 반구의 겉넓이는 우리 어떻게 구해야 돼? 구의 겉넓이를 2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즉 2분의 1 곱해주면 돼. 그러면 구의 겉넓이는 뭐였어? 4파이 r 제곱이었잖아. 거기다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는데 r이 지금 4인 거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4파이 곱하기 r 제곱, 즉 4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 그리고 얘가 4, 4, 16이니까 64. 2로 나누면 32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 요걸 더해줘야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어디도 있냐면은 여기 요 우리 원기둥에서 옆넓이라고 했던 요 곡면에 요 원기둥 옆면 있지? 걔도 우리 펼치면 이렇게 직사각형 되는 거 기억나? 그치? 이렇게 펼쳐서 직사각형 되는 넓이를 구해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은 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10cm가 될 거고 가로의 길이는 뭐가 돼? 요 원주의 길이랑 같을 거 아니야. 그럼 얼마? 반지름이 4인 원의 둘레의 길이니까 4, 2, 8, 8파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거 넓이는 그러면 어떻게 돼? 그냥 8파이 곱하기 얼마가 되면 돼? 10. 그치? 그래서 얼마? 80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잖아. 됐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뭐가 남냐면은 위에 반구 그리고 옆에 그 구의 그 뭐였지? 원기둥의 옆넓이. 그 다음에 하나는 뭐가 남았냐면은 요 아래에 밑면의 넓이잖아. 그치? 이 밑면의 넓이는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요렇게 생긴 원의 넓이 맞지? 그러면 얘 반지름이 4니까 그냥 파이 r제곱 해서 파이 곱하기 r제곱 4의 제곱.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16파이 제곱 센티미터겠지? 그럼 이 세 개를 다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더해주면 되잖아. 그럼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야? 32파이 더하기 80파이 더하기 16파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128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럼 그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이번에는 겉넓이가 아니고 부피네, 그치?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뭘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좀 체크해서 보면 되니까 위에 있는 반구가 하나 있고, 그치? 그리고 아래에 있는 원뿔이 있어. 그럼 각각 그 두 개의 부피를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나눠서 두 개로 구해줄게. 자, 그럼 첫 번째는 여기 이 반구의 부피부터 구해보면 되는데 이 반구의 부피는 어떻게 되는 거야?
구의 부피에다가 2분의 1 해주면 되니까 구의 부피는 3분의 4파이 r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그럼 어떻게 되면 돼? 3분의 4파이 곱하기 r이 지금 얼마야? 3이지, 3. 그러면 여기다가 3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긴 3하고 3의 세제곱은 3을 3번 곱한 거니까 3의 제곱 9가 남겠다. 그치? 그럼 분모는 2가 있으니까 2분의 9. 야, 근데 얘도 약분된다. 여기랑 여기도 약분되네. 그럼 어떻게 돼? 분모가 없네. 그냥 2, 9, 18, 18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요 아래에 원뿔이 있잖아. 그치? 그럼 이 원뿔의 부피를 구하면 되는 거 맞지? 자, 그럼 반지름이 3이고 높이가 5야. 자, 그럼 어떻게 돼? 원뿔의 부피는 밑넓이 얼마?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한 다음에 3분의 1을 해주면 원뿔의 부피가 나온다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돼? 파이 곱하기 r제곱이면 3의 제곱, 높이는 5, 그 다음에 3분의 1이니까 계산하면 3제곱이랑 3이랑 약분돼서 3. 아, 그럼 얘는 15파이가 되겠네. 세제곱 센티미터. 우리 지금 부피 구하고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럼 따라서 두 개를 더해주면 되니까 18파이 더하기 15파이, 그치? 더하면 어떻게 돼? 33 세제곱, 오, 파이 빼주면 안 돼요. 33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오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용하는 게 구, 원뿔, 원기둥, 뭐 우리가 앞에서 구한 것까지 그거에 대한 겉넓이, 부피 이런 거 구하는 걸 잘 활용해 줘야겠지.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넘어가 보면 구의 일부분을 잘라낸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겉넓이를 구해보면은 겉넓이를 이루고 있는 걸 보면, 자, 여기 지금 구의 원래 겉넓이는 요 전체 이렇게 겉넓이일 텐데 얘가 지금 잘렸잖아. 그치? 얼마만큼이 잘려나간 거냐면은 우리 오렌지를 잘랐다고 생각하면은 오렌지를 이렇게 지금 몇 등분을 해서 하나, 그치? 그리고 두 개로 나눴어. 그러면 총 4등분이 되는 건데 그 중에 3개만의 곡면이 있는 거 맞아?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의 곡면이 있잖아. 아, 그러면 구의 겉넓이에서는 4개로 나눈 것 중에 3개, 즉 구의 겉넓이의 4분의 3이랑 거기에 그걸 자르면서 만들어진 요 단면이 있겠지. 요렇게. 그걸 두 개 더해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래서 해보면 1번.
곡면으로 된 거는 구의 겉넓이가 4파이 r 세제곱이었어. 아, 4파이 r 제곱이었지? 근데 거기다가 4개로 나눈 것 중에 3개만 남아있는 거야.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와야 되냐면은 요 단면인데 요 단면 두 개를 합치면 그냥 반지름이 8인 원의 넓이랑 같을 것 같아서 그냥 파이 r 제곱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 자, 계산해보면 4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8이니까 8의 제곱 곱하기 4분의 3. 자, 더하기 파이 곱하기 r제곱 마찬가지로 8제곱. 그러면 여기 4, 4 약분돼서 계산해보면 8, 8에 64. 그럼 64 곱하기 3 해야 되니까 12, 192, 그치? 그러면 192 파이에다가 64 파이를 더해줘서 얼마가 되는 거야? 256 파이 이렇게 되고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오면 되겠다. 됐지? 근데 오히려 부피가 쉬울 것 같아. 원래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었는데 지금 부피가 얼마만큼 남아있어? 4분의 3만큼만 남아있잖아. 4개로 나눈 것 중에 3개만 남아있다는 얘기지. 자, 그럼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요? 3분의 4 파이 r이 8이니까 8 세제곱 곱하기 4분의 3 하면 되네. 오, 이건 이렇게 약분이 되네. 그럼 8 세제곱만 하면 되는데 8, 8에 64. 거기다 8 한 번 더 곱하면 되지. 32. 그럼 어떻게 6, 8에 48. 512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는 512 파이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 4번 볼게요. 회전체의 겉넓이와 부피. 그럼 이걸 회전시켰을 때 어떤 도형이 만들어지는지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고 얘는 반구를 4분 원을 회전시킨 거니까 반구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지? 뭐 어떻게 생긴 거지? 뭐 이렇게 생긴 거네, 그치? 그러면은 요 작은 반구 하나랑 그거보다는 큰 반구 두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가 나오겠다. 그치? 자, 그러면 요 형태를 여기다 데리고 와서 겉넓이가 뭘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한번 보자는 거야. 반쪽을 안 그렸구나. <laughs> 자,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그럼 겉넓이를 보면은 일단 요 작은 반구의 겉넓이가 있을 것 같고 또 요 큰 반구의 겉넓이가 있겠네. 됐어? 그 다음에 여기 그 도넛 모양의 그 어떤 단면이 하나 있을 것 같아. 그 세 개를 더해주면 겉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작은 반구의 그 겉넓이부터 구해보면은 여기는 반지름이 4야, 그치? 그러면은 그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돼? 4 파이 r제곱이니까 r이 4라서 4의 제곱. 근데 그게 반이니까 2분의 1 해주면 되고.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엔 큰 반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8이네, 8. 그럼 얘는 어떻게 돼? 4 파이 곱하기 8의 제곱인데 얘도 반구니까 반구의 겉넓이니까 2분의 1. 자, 근데 요 단면인 노란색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반지름이 8인 원에서 반지름이 4인 원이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여기를 우리가 겉넓이로 갖는다는 얘기인 거야. 저 도형이. 그러면 어떻게 줘야 돼? 큰 원의 넓이에서 요 작은 원의 넓이를 빼줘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럼 큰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8, 8에 64 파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거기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줘야 돼. 그러면 16 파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계산을 한번 해볼게. 얘는 약분하면 2니까 32파이, 16 곱하기 2니까 얘도 약분하니까 2가 돼서 64 곱하기 2니까 128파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64에서 16을 빼니까 얼마가 나올까? 48파이 뭐 이렇게 나오겠는데? 그럼 이걸 다 더하면 되잖아. 얘랑 얘랑 더하니까 80이다. 그래서 208파이 이렇게 나오겠다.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겉넓이니까. 오히려 부피가 쉬울 것 같아. 부피는 어떻게 하면 돼? 작은 반구의 부피 더하기 큰 반구의 부피를 구하면 되잖아. 그럼 작은 반구의 부피는 원래 구의 부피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잖아. 근데 거기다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고, 조금 더 큰 구의 반지름은 내가 뭐 large R이라고 한다면은 3분의 4 파이 large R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지. 여기서 small r이 4란 얘기고 large R이 8이란 얘기야. 그치? 자, 그럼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4 파이 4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이랑 더하기 3분의 4 파이 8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오면 되잖아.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2. 그러면은 3분의 4의 세제곱이 64니까 2를 곱하면 128파이 이렇게 되겠다. 더하기 얘는 3분의 여기도 약분하면 2가 되는데 8의 세제곱이 아까 64, 8, 8, 64. 거기다 8 한 번 더 곱하니까 510이 나온다 그랬어. 그럼 거기다 2를 한 번 더 곱해야 되니까 1024 이렇게 나오니까 3분의 1024 파이 이렇게 나온다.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128 더하면은 2, 5, 1, 1. 그러면 어떻게 돼? 1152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데 약분이 될 것 같아. 1152가 3으로 약분하면은 3번 9, 25 그러면 8, 3, 24 12, 아 4. 그러니까 384 이렇게 되네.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부피니까 이렇게 오면 되겠다. 됐죠? 자, 그리고 아래로 넘어가서 이런 확인 문제 풀 때도 요거를 만들었을 때 어떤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넘어가 보면 이건 아까 개념 설명할 때도 조금 자주 했던 거야. 어떤 게 있었냐면은 자, 가장 작은 원뿔의 부피, 그리고 그 다음에 구의 부피, 그럼 그 다음에 원기둥의 부피가 몇 대 몇 대 몇을 이룬다 그랬어? 얘가 1대 2대 3이라고 하는 비를 이룬다 그랬어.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뭘 알려줬냐면은 구의 부피가 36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걸 알려줬어. 얘가 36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걸 알려줬다는 거야. 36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그치? 그러면 그때 원뿔과 원기둥의 부피를 각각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구의 부피가 2일 때 원뿔의 부피는 1이라니까 반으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36을 2로 나눠주면 36파이를 2로 나눠주면 얘는 18파이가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이거의 몇 배? 지금 이렇게 올 때는 나누기 2를 한 거야. 그럼 다시 이렇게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때는 몇 배 해주면 돼? 곱하기? 오, 지금 나누기 2를 한 거야. 그치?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갈 땐 곱하기 몇 해야 돼? 3을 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3, 8에 24, 54파이 이렇게 되겠다. 자, 근데 지금 요 관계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은 실제로 그 반지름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구하냐면은 여기 반지름을, 구의 반지름을 R이라고 놓는다면은 높이가 지금 구의 지름이니까 높이가 2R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그 뿔의 반지름도 R이겠지, 밑면의 반지름도. 그러면 원뿔의 부피부터 한번 구해보면 원뿔의 부피. 아, 근데 우리가 R의 값을 모르니까 구의 부피 이용해서 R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럼 구의 부피부터 먼저 구해보면 구의 부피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었어. 근데 그게 지금 얼마라고? 36파이라고 알려준 거야. 그럼 양변에 3을 곱하고 4를 나눠줘서 R을 구하면 양변에 4를 나눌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여기는 9파이겠지. 그러면 양변에 3을 곱하면 좌변은 파이 r 세제곱이 될 거고 얘는 3, 9, 27파이가 돼서 파이 파이 약분하니까 r 세제곱이 얼마가 돼? R 세제곱이 27이 되겠지. 그러니까 반지름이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되냐면은 파이 r 제곱이 밑면의 넓이야. 높이가 2r이고 뿔이니까 3분의 1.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정리 먼저 해볼까? 그럼 3분의 2 파이 r 세제곱인데 r 세제곱이 아까 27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3분의 2 파이 곱하기 27만 해주면 되겠다. 그럼 약분하면 9니까 2, 9, 18, 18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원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되는 거야? 원 기둥의 부피는 구하기 쉽잖아. 어떻게 돼? 뭐 1, 뭐 3 이렇게 놓게. 원뿔 구의 부피를 2라고 놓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인데, 이건 9예요. 원기둥 해야지, 원기둥. 자, 밑넓이가 얼마예요? 파이 r 제곱이죠. 거기다가 높이가 2r이니까 얘는 이게 끝이잖아. 그래서 2 파이 r 세제곱을 해야 되니까 2 파이 r 세제곱이 27이라서 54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오겠다. 둘 중 요 방법으로 해도 괜찮고 요 방법으로도 해도 괜찮아요. 그치? 둘 다 할 줄 알면 제일 좋겠지. 자, 그 다음에 6번을 보면은 입체도형에 꼭 맞게 들어가는 입체도형이라는 얘기인데 지름의 길이가 6cm인 반구, 그 말은 반지름 R은 3cm란 얘기겠지요. 그치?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이 꼭 맞게 딱 들어갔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는 원뿔의 그 밑면의 반지름은 3cm란 얘기고 높이도 뭐란 얘기야? 그 3cm란 얘기지. 왜? 구의 반지름이니까. 그럼 그때 반구와 원뿔의 부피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내래. 그럼 반구의 부피와 원뿔의 부피를 구하면 되잖아. 그럼 먼저 반구의 부피부터 한번 구해보자. 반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지. 그럼 반지름이 3인 구의 부피니까 3분의 4파이 곱하기 r 세제곱, 즉 3의 세제곱. 거기다 2분의 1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약분이 돼서 2, 약분이 돼서 3의 제곱. 그럼 얼마 남아? 2, 9, 18, 18파이 이렇게 남는 게 반구의 부피. 세제곱 센티미터. 됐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를 구하면 되잖아. 그치? 자, 원뿔의 부피. 그럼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돼? 밑넓이, 즉 파이 r제곱이니까 파이 r제곱, 즉 3의 제곱. 거기다 높이가 3인데 뿔이니까 3분의 1 해줘야 되겠지. 그럼 여기가 이렇게 3분의 1, 3 약분되잖아. 아, 그럼 얘는 9파이겠다. 그러면 부피 B를 구하라는 거잖아. 부피 B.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간단하게 18파이 대 9파이지. 이거 양변에 파이 파이 약분하고 9로 나눠주면 그냥 간단하게 2대 1이다 라고 쓸 수 있겠지.